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오늘도 채송화가 너무 예쁘게 피어서 이렇게 담아 봅니다. 하얀색이 너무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이거 일찍 담으면 더 예쁜데 시간이 좀 열두 시가 돼서 조금 좀 이렇게 안 예쁩니다. 그제부터는 이게 조금 오래 가네요. 조금 아침 저녁에 찬바람이 어, 부니까 어, 이게 조금 오래 갑니다. 아, 많이 더울 때 삼십칠 도 올라갈 때는 이게, 음, 열 시 안에 다 져버리던데요. 근데 오늘은 조금 오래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열두 시인데 그렇습니다. 어, 역시, 어, 겹도 예쁘고, 어, 요렇게 여기 옹달샘이 있는데 안 보여요. 안 보여. <laughs> 안 보여서 요렇게 어, 아직까지 여기 살, 다슬기가 살고 있습니다. 다슬기가 이렇게 여기 진달래도 여기 이렇게 나오고 있고 산에 익히서 딸리 왔습니다. 여기도 진달래가 이렇게 있고 이것도 떼죽나무가 또 여기 있어. 가지를 잘라줬는데 또 요렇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떼죽나무 하얗게 꽃이 피면 예쁘죠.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거잖아요. 음, 사약이 됩니다. 사약입니다. 사약. 떼죽나무 열매가 여기도 여기도 요렇게 이 떼죽나무 열매를 따서 냇가에다가 던져두면 어, 고기들이 먹고 다 죽는다 합니다. 그 정도로 음, 독성이 강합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저기서 엄청 많이 올라오죠. 진달래인지 어, 철쭉인지 모르겠는데 피워봐야 알겠어요. 요거는 진달래 맞고요. 요거는 요거도 잎이 같은 거 보니까 진달래 같네요. 가서 다른 데 옮기 심어야 되겠어요. 흙이 많이 없는 곳이라서 흙이 많이 없는데도 아이들이 소나무도 그렇고 아, 참 잘 살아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도 키우면 아이들이 다 잘 되네요. 어, 이것도 너무 이쁘죠. 우산을 쓰고 이렇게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잔잔한 거 여기서 나오는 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게 여기다 만든 지가 지금 삼 년째입니다. 기아장에다가. 여기 이렇게 잘 살아주고 있죠. 음, 이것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잘 살아주고 있습니다. 우리 저울 재송화 좀 보세요. 와, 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참 예쁘죠. 투톤으로 이렇게 피워주니까 더 예쁘고, 이거 속에 좀 보세요. 꽃이 굉장히 커요. 와, 진짜 예쁘죠? 하얀색이 어쩜 이렇게 예쁜지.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진주 우물정 바위솔에 이렇게 심었죠. 이건 우리 구독자님께서 선물 보내주신 어, 이거 화분인데 이렇게 머리를 머리에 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눈이, 눈하고 코하고 막 가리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참 이쁘죠. 아, 이렇게 많이 피네요. 이게 겨울에 월동이 안 되고 실내에다가 두면 이게 지상부가 살아 있습니다. 이 지상부가 그대로 있어요. 음, 겨울에 실내 둬야 됩니다. 블루세이지 이런 것도 진짜 잘 되죠. 장마 때 진짜 잘 됩니다. 불빛 더위에도 이거는 무난하게 잘 됩니다. 요런 거, 이런 거 키우세요. 오늘은 정말로 순둥순둥 어, 너무 잘 되고 가격 좋고 전부 가성비 좋은 아이들, 이천오백 원씩 삼천 원씩 하는 아이들만 오늘은 보여드립니다. 이런 아이들은 정말로 우리가 장마를 지나고 어, 올 여름에 너무 더위에 힘든 아이들, 이렇게 순둥순둥하고 이렇게 잘 되는 아이들을 키워야 된답니다. 이렇게 올 어, 장마가 한 달 반 동안 길어, 길어서 장마 끝나고 바로 막 찜통 더위가 왔잖아요. 그런데 이리 잘 되는 아이들을 키워야 됩니다. 가성비 최고 좋고 순둥이들 이런 아이들을 키워야 됩니다. 이런 아이들 오늘 담아봅니다. 거북머리 이런 거 노지 월동 잘 되고 가격 좋고 너무 가격 싸죠. 어, 이런 삽목도 너무 잘 되고 요즘도 삽목이 됩니다. 이런 거 키우세요. 어, 너무 잘 됩니다. 추위고 더위고 상관없이 장마 때도 잘 되고 상관없이 잘 됩니다. 이런 거, 이런 게 정말로 음, 좋아요. 솔잎도라지 이런 게 가성비 좋고 <laughs> 이런 꽃이 최고입니다. 꽃대를 잘라줘야 꽃이 자꾸만 피는데 씨 받으려고 꽃대를 안 잘라주면 좀 꽃이 좀 작게 피죠. 씨로 번식하는 아이들인데 어, 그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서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상부가 살아있고 실내 두면 이제 그대로 노지 월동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될지 모르겠네요.
이제 올 겨울에 한번 꺼냈다가 여었다 하면서 아이스박스에 넣고 한번 그렇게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아이스박스에 넣고 실내 안 들어가고 노지 월동이 된다 했기 때문에 이제 이것도 한번 큰 재송화는, 큰 거는 주얼 재송화는 노지 월동이 안 됐거든요. 작년에도 안 됐습니다. 다 떠나갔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아이스박스에 넣고 그래서 한번 그렇게 키워볼게요. 이것 좀 보세요. 와, 정말 이쁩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네덜란드 파워 재송화를 하는데 너무 예쁩니다. 이것도 다육이처럼 음, 그렇게 겨울에서 키운답니다. 겨울에 실내에서. 그럼 이제 꽃을 피워줄지 모르겠지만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피웠는데 키가 작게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피는 게 매력적이네요. 이렇게 요, 요렇게 이제 밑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런 것처럼 이건 위로 올라가면서 핍니다. 이렇게 이 화분에다가 <laughs> 예쁘죠? 화분의 신발에, 화분 신발에 이렇게 어, 우물정 진주바이솔 화분입니다. 요렇게 되고 있죠. 아유, 요렇게 예쁩니다. 정말로 가성비 좋은 아이들 이렇게 키워야 됩니다. 이런 것도 한 포트 삼천 원씩 이렇게 한답니다. 어, 정말 음, 계속 피고 주고 피고 주고 하니까 이리 잘 된 아이들을 어, 키워야 되겠어요. 버베나 이런 것도 가성비 좋죠. 가성비 좋죠. 삼천 원씩 한 포트 있으면은 평생을 볼 수 있는 꽃이잖아요. 평생을. 뭐 더 살 필요 없이 음, 평생을 볼 수 있는 꽃입니다. 너무 잘 됩니다. 이것도. 어, 이거는 이제 어, 다년생이 아니라서 씨를 음, 음, 씨가 자동으로 나와서 받을 필요도 없어요. 저거 스스로 직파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번식을 합니다. 뽑아내야 됩니다. 너무 많아서. 가성비는 그렇게 해서 요즘은 사천 원씩 하던데 한 포트에 사천 원, 육천 원 이렇게 하던데 너무 싸졌습니다. 어, 하늘바라기 이런 거, 이런 것도 어, 너무 잘 돼요. 이런 거 키우세요. 음, 이런 거 키우세요. 여기 소나무가 물 빠짐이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이 소나무가 다섯 그루 심은 게 다 되고 있어요. 이것 좀 보세요. 물 빠짐도 안 되는 데서 요렇게 나고 있는데, 아, 올해는 음, 이거를 봄에, 이른 봄에 여기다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더 많이 여기다 심어야 되겠어요. 요 소나무 여기다 많이 심어서 요 수북하게 되게끔 이렇게 심어, 심어서 키워봐야 되겠어요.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이렇게 소나무가 자 저는 땅에는 잘 안 됐습니다. 그런데도 이게 물이 이렇게 여기까지 잠겨 있는데도, 아니 소나무가 어떻게 이렇게 됩니까? 여기는 뭐 이것저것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이끼도 있고 이렇게 돌단풍도 있고 산나물도 있고 이렇네요. 이건 산나물 여기서 또 나오네요. 여러 가지가 음, 부처손도 있고 많이 섞여 있는데 풀 <laughs> 잡초도 있네. 잡초도 <laughs> 안 보면 또 이래. 여기는 또 아이고 황금세덤도 저 또 들어있습니다. 황금세덤도 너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거는 또 봄 되면 음, 하늘 바람꽃도 들어있습니다. 여기 변산바람도 들어있고 그래요. 음, 참 여기서 이렇게 잘 돼주니까 얼마나 예쁜지. 소나무 여기서 이렇게 커주니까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laughs> 소나무 동산을 만들어야 되겠어요. 아유, 그러려면 다 이런 거 넙줄고사리 뽑아내야 되고 요것도 다 다시 뽑아내야 되는데, 이런 아이들 음, 돌단풍들 다 뽑아내야 되는데 또 큰 작업이 되겠고, 넙줄고사리만 두고 돌단풍은 뽑아내야 되겠어요. 다르게 심어야 되겠어요. 다른 데다가 심어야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갑꽃은 제대로 피네요. 이거는 이렇게 제대로 핍니다. 음. <laughs> 이건 제대로 하나 피었습니다. 이렇게 색깔, 지 색깔이 이렇게 피었네요. 이런 아이 키워야 됩니다. 이렇게 노지 활동 잘 되고 가성비 좋고 사천 원짜리 한 포트 이런 거. 마당이 좁은 데는 큰 나무보다도 잔잔한 이런 게 더 볼 게 많고, 한 가지 색, 한 가지보다 여러 가지를 이렇게 어, 골고루 이렇게 키우면, 큰 나무는 사실 뜰이 작은 데는 정말로 막 부담스럽죠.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 뜰 작은 데는 이런 아이들 키우세요. 너무너무 이쁘잖아요. 이렇게 어, 이래서 노지 활동되고 가성비 좋고 그렇습니다. 이런 아이 키우세요. 뜰이 작은 데는 정말로 이런 아이, 어, 음, 재송화 종류라든지 이런 종류, 멜란포디움 이런 거는 뜰이 작아도 얼마든지 예쁘게 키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지예. 음, 그렇습니다. 아유, 이거는 어찌나 예쁜지 어찌나 예쁜지. 아유, 이게 좀 햇빛을 봐서 약간 잎이 이래요. 어, 우리 집에서 하여튼 농원에서 온 이제 키우다가 이렇게 다 꽂고 가정으로 가면 조금 이렇게 조금 변화가 옵니다. 이래도 다시 올라오는 꽃은 이렇게 이래요. 괜찮아요. 이래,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 꽃 보면 꼬리 좀 보세요.
가격 싸고 흰색도 있고 이 색하고 두 가지 있는데 꽃향기 야생화에 이거를 판매합니다. 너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우리 권사님 댁에서 이거를 화분에 심어진 거를 가져왔는데 화분에 심으면 이리 안 큽니다. 키가. 꽃 보면 꼬리가 키가 여기서부터 여기부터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화분에다가 심으면 이렇게 안 됩니다. 근데 꽃이 오랫동안 피워줍니다. 이런 거 키우세요. 가격 싸고 노지 활동되고 그렇게 작은 뜰에는 이런 거 화분에다가 딱 심으면 키가 안 크고 그 대신에 거름을 좀 자주 주고 그래 하면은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는데 우리 여기는 거름이 참 좋아요. 거름이 포도나무가 있었기 때문에 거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 놓으니까 잎 자체가 완전히 이렇게 건강해 보이죠. 거름 많이 먹은 잎이잖아요. 이거 보세요. 한 나무가 이렇습니다. 요렇게 피어 올라가는데 얼마나 예쁜지. 요렇게 진짜 예쁘지. 이것도 이거 이렇게 막 전신만신에 요렇게 해서 뻗어서 올라가는데, 야, 흰색도 예쁜. 다음에는 또 흰색을 하나 구입해야 되겠어요. 아유, 이렇게 이거 정말로 절대적으로 추천할게요. 향기는 없습니다. 저는 향기를, 향기 나는 꽃을 참 좋아라 하는데 향기는 없어요. 근데 그 대신에 노지 활동이 되고 꽃이 오래 가고 오래 갑니다. 꽃이. 그리고 끝도 없이 피워줍니다. 예, 늦게까지 피워줍니다. 이게 가성비 좋은 이런 꽃이 이렇게 예쁜 꽃이 어디 있습니까? 어, 이렇게 오래까지 꽃을 피워주고, 와, 진짜 <laughs> 대박입니다. 이것도 역시 아직까지 꽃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수국. 자꾸 요거는 이렇게 감아갑니다. 옆에 거 아무 데나 감습니다. 매일매일 목, 어, 감지 못하게 이렇게 이쪽으로 돌려주는데 아유, 끝도 없이 감아갑니다. 시계초가 자꾸만 목수국을 괴롭힙니다. 아, <laughs> 요렇게 너무 예쁘죠? 오늘은 정말로 가성비 좋고 이 장마에 불빛더위에 잘 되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이렇게 담아 보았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